신명기 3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그 길이가 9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니라. 사람은 크기나 규모에 영향을 받습니다. 큰 건물이나 거대한 구조물 앞에 서면 사람들은 위축됩니다. 키나 몸집이 큰 사람도 위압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를 주저했던 까닭도 그 땅 거민들이 거인들이라는 정탐꾼 보고 탓입니다. 전쟁 때 당연히 이들은 선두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양쪽의 대표격인 군사들이 나와 일전을 겨룰 때 그들은 늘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그들은 아낙 자손으로 일컬어졌습니다. 고대 거인족입니다. 골리앗의 키가 2m 90cm였다고 하니 그들은 대개 2m가 넘었겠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이 거인에 대한 두려움을 먼저 이겨야 합니다. 광야 훈련은 거인을 이기는 훈련인 셈입니다. 실전을 통한 훈련이 아닙니다. 그들이 받은 훈련의 핵심은 두려움을 이기는 훈련이고 죽음에 맞서는 훈련입니다. 처절한 생존 훈련입니다. 광야 학교의 훈련은 날마다의 생존을 위한 훈련이고 생사 여부가 하나님께 달렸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훈련입니다. 또한 늘 순종하는 훈련입니다. 결국 어떤 거인족보다 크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통해 거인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는 훈련입니다. 이 훈련에 광야 1세대는 모두 탈락합니다. 노예의 두려움과 지는 습관을 떨치지 못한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광야의 근성에서 태어나고 자라난 세대가 땅을 차지합니다. 헤스본과 바산의 전투는 가나안 전쟁의 전초전입니다. 특히 바산왕 옥은 아낙 자손과 같은 르바임 거인 족속 중에 남은 마지막 거인입니다. 그의 침대는 길이가 4.1m, 너비가 1.8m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거인을 이기는 습관이 몸에 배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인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도 아니고 장애물도 아닙니다. 사실 이기는 것도 지는 것도 습관입니다. 그들은 어떤 거인보다 크신 하나님과의 동행 훈련 끝에 이미 이기는 습관으로 거인을 대적합니다.